알마티에 왔습니다. 알마티에 지금 기도 시간이 다 돼서 이슬람 사원 방문하고 지금 아직 시간이 안 돼서 재래시장에 지금 잠깐 들렸습니다. 여기가 재래시장입니다. 한국 전통시장하고 <laughs> 똑같아요. 할랄 음식만 팔고 있어요. 또 이쪽에도 내나 차를 많이 대놨지만 이쪽은 각종의 모든 뭐 서비스 센터 같은 것도 있고 그런데요. 참 아름답고 이 전통시장이 어느 나라나 똑같이 한국 시장하고 마찬가지로 비슷비슷하는 것 같아요. 사람 사는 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
अभी हमने ये टिश्यू लिए हैं इधर से और कपड़े धोने के बाद जो उसके अंदर वो लगाते हैं क्लिप, वो लिए हैं और अलगनी की रस्सी ली है।
천팔백팔십 원.
एक हज़ार आठ सौ इस मुल्क की करेंसी में।
저희들이 알마티의 분수대에 왔습니다. 이 분수대가 진짜 아름답고 멋지게 만들어 놨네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요. 분수대에 이렇게 뱀 모양, 또 낙타 모양, 양 모양도 다 있네요. 여러 가지의 이렇게 모양으로.